자, 일단 치크 패드를 먼저 제거를 할 건데, 요 안쪽 요쪽 여기를 잡고 이렇게 내 안쪽으로 이렇게 빼면 탁 이렇게 빠지거든. 요게 빠진 거예요. 요게 요 턱끈이랑 연결되는 쓱 빼면 턱끈 빠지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치크 패드 두 개는 뺐는데 스피커 때문에 지금 줄로 연결되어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요 헤드라이너 요 부분을 제거할 건데, 요 부분은 이렇게 들면 노란 색깔 보이죠? 요 노란 색깔을 당기면 이렇게 그냥 빠져요. 여기 다른 쪽도 똑같이 빼고, 여기도 빼고, 여기 보이죠? 요 노란 색깔 여기 이렇게 톡 하면 여기 위에 머리 부분 빠졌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 요거 여기 이렇게까지 빠져. 요 뒷면을 빼는 거예요. 요거 다 빠졌지. 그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얘가 이렇게 빠져. 자, 그리고 요 턱끈은 똑같이 요 노란색 보이나? 요 노란 색깔을 이렇게 당기면 쉽게 빠지고, 요거를 스트랩에서 이렇게 싹 빼주고, 똑같이 이쪽에 보이는 요 스트랩 노란 색깔을 당겨서 빼고, 싹 빼면 이렇게 빠지고. 자, 이제 여기 열어서 보이는 요 고무 부분, 요것도 이렇게 부드럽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딱 빼면 이렇게 빠지고, 치크 패드를, 요 패드를 벗겨 볼 건데, 여기는 이렇게 스피커 나오고, 이렇게 잘 벗기고, 그리고 이렇게 빼면 빠졌고, 상태가 괜찮네. 얘는 다 해줬네. 반대쪽도 똑같이 부드럽게 벗겨내면 이렇게 빠지고, 옆으로 여기서 이렇게 빼내고, 얘도 빼야 돼. 왜냐하면 이 헬멧 자체를 한번 세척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얘부터 제거를 할 건데, 보통 이렇게 붙였을 거야. 이거 붙인 거를 찍찍이로 벨크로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빼면 벨크로가 빠지거든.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제거가 됐고, 세나를 육각렌치로 여기 세나 여기 육각렌치 두 개를 제거를 하면 돼. 이렇게 짧은 부분으로 힘줘서 뺀 다음에 어느 정도 풀렸으면 긴 쪽으로 해서 이렇게 빠르게 하면 이렇게 쉽게 제거를 했고 안쪽은 다 뺐으니까 이제 바깥쪽을 빼면, 이 바깥쪽을 보면 요거를 제거를 해줘야 된단 말이지. 자, 요 부분을 동전 있지? 동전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줘. 반대쪽도 돌려줘. 이렇게 빼면 그냥 이렇게 빠져버려. 여기 위쪽 아래쪽 이렇게 빼주고, 내가 일단 쉴드는 이 쉴드로는 안 할 거야. 왜냐면 이 쉴드보다는 이게 색깔이 좀 그래서 그냥 요 쉴드로 할까 하는데 이걸로. 그래서 요거를 세척을 할 거고, 여기가 밑에 부분, 여기가 위에 부분. 그러면 이렇게 뒤집었으니까 여기가 밑에겠지? 요거 이렇게 하면 빠진다. 여기 보이나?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노랑 색깔을 위로 쭉 올리면 끝에서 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위에 뒤에 여기 보면 오른쪽 왼쪽 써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쪽 왼쪽, 그리고 요 앞쪽 거 턱끈, 패드 내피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세척을 좀 해보도록 할게. 자, 이제 헬멧을 좀 세척을 해볼 텐데 통이 없어. 큰 통이 없어서 작은 통에다가 할 건데 이렇게 쬐끄만 거밖에 없어. 그래서 쬐끄만 거에다가 어떻게든 잘 해야 되는데, 일단 따뜻한 물을 틀어. 너무 뜨거운 거 말고 미지근한 물로 청소를 하면 돼. <laughs> 들어가지도 않네. 그냥 따뜻한 물에 담가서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는데, 오, 확실히 <laughs> 더럽긴 하네. 깨끗하진 않네. 약간 물이 요런 느낌? 물색이 그냥 너무 많이는 하지 말고 적당히 하고, 두 번 정도만 이렇게 하고 최대한 손상이 안 가게 짜줘. 이렇게 짜주고, 사실 저 위에 헤드도 분리를 할 수가 있어. 이렇게 분리하면 분리가 되긴 하는데 그냥 이대로 하자고. 다음은 요 뒤에 뒤통수 드물드물 해주고, 자, 다음은 치크 패드. 근데 정수리 제외하면 굉장히 깨끗한 편인데? 자, 치크 패드 커버. 얘는 좀 더럽네. 다음은 턱끈 이랑 이거 앞에 주둥이 쪽. 아, 이거 힘들다. 최대한 털어줘. 그래야 물이 잘 빠지고 빨리 빠지지. 자, 다음은 쉴드인데 이 쉴드는 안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이거 벤트 열어주고 따뜻한 물로 다 닦아줘. 이게 바깥쪽에 묻은 거라서 이게 만져보면 닦인다, 닦인다. 아, 오, 좋아, 좋아. 완전하게 잘 닦인 건 아니지만 좀 털어주고 보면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많이 나아졌지. 헬멧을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어차피 비 맞잖아? 이게 비 맞는 거랑 이거랑 똑같아. 비 맞으면 이렇게 돼버려. 해주고 이 D링이 좀 더럽거든. 이렇게 하고 털어줘. 얘네도 닦아줘야 돼. 자, 이렇게 말려놓고 자연 건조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또 자연 건조만으로는 또 안 되거든. 그래서 나의 애용품 제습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말려주도록 하고 이렇게 해놓고, 자, 일단 이렇게 잘 말려놨고 조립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요거 그냥 여기 끝이랑 여기 끝에 보면 홈이 끝나는 부분이 있어. 여기 홈이 끝나는 부분, 여기 홈이 끝나는 부분, 이 부분에 맞춰서 그냥 넣어주면, 이렇게 넣어주다 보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홈, 튀어나와 있는 게 있는데 여기까지 넣어줘. 이렇게 딱 소리 나게. 이렇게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어. 긴 거를 버클 쪽에다가 넣어야 되고, 이 부드러운 부분이 얼굴 쪽으로 가게 넣어줘야 돼. 요 노란색 부분이 이 부분에 맞닿아야 되는데 이렇게 딱 방금 소리 들었지? 요 딱 소리가 나게 여기에 잘 붙여주면 돼. 반대편도 이 부드러운 쪽이 얼굴 쪽으로 가게 넣어줘. 빠지면 쭉 당겨줘. 쭉 당겨서 넣고 아까랑 똑같이 끝까지 잘 넣은 다음에 여기 부분 있지? 여기 똑 소리가 나게 잘 체결을 해주고, 이 뒷목을 끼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거는 세나를 사용하기 때문에 세나를 먼저 끼워줄 거야. 세나는 일단 위치는 한 요 정도 위치에다가 해줄게. 요 정도. 요 두 부분, 여기랑 여기를 조여주면 돼. 일단 손으로 조금 조여보고, 손으로 조일 수 있을 만큼 한번 조여줘. 손으로. 조였으면 살짝 조여야 돼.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한 요 정도 위치에다가 나는 달 거야. 그래서 이거는 살짝 돌리는 거야. 살짝 살짝 돌려주고, 일단 위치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서 여기가 딱 맞는 것 같아 나는. 그러면 이렇게 요 선이 중요하단 말이지. 이 안쪽으로 선을 넣어줘. 이렇게 쪽에다 선을 넣어서 일단 이렇게만 넣어만 줘. 넣어만 주면 이제 나머지는 나중에 할 거기 때문에 선을 넣어주고, 자, 일단 이 뒤에 홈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 가운데 하나 있고 이쪽 하나, 요 반대쪽 이쪽 하나. 이거를 넣어. 앞으로 넣어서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넣어주면 돼. 일단 양쪽을 먼저 넣어주면 좀 편하겠지. 이쪽을 넣어주고, 이렇게 대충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들어가게 해서 눌러줘. 눌러주면 딱 소리가 나거든? 소리 들었지? 이렇게 딱 넣으면 딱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자, 그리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지? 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요 안에다가 넣으면 돼. 요때 얘도 마이크도 잘 해놔야 돼. 마이크 이렇게 붙여놓고, 반대쪽도 그냥 턱 요 가드 안쪽으로 그냥 넣으면 되는 거야. 왼쪽부터 하자. 자, 침 패드가 있고, 침 패드에 이렇게 커버에 left라고 뒷면에 써 있어. 이 left, 이 left, 이쪽 거. 자, 이렇게 뒤집어져 있던 거 이렇게 해. 그러면 요 커버 부분 있지? 커버 부분이 내 쪽으로 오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다른 데랑 다르게 이렇게 구멍이 좀 뚫려 있는 부분이 있어. 이 부분이 광대 쪽으로 와야 돼. 그럼 여기가 광대 쪽으로 오게 이렇게 씌워주면 돼. 얘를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넣으면 이렇게 밖으로 나온단 말이야. 얘를 이렇게 빼. 이렇게 자리를 잡게 이렇게 놓고, 커버를 씌우기 전에 얘를 연결을 해줘야지. 스피커 붙여줘. 스피커 붙이고 나서 이렇게 끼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껴주면 돼. 자, 여기서 요 구멍 있지? 요 구멍을 요 스트랩에다가 넣어 줄 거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줘. 이렇게 빠진단 말이지. 그러면 쭉 쭉 넣어줘. 이 상태에서 이렇게 끼워줘. 앞쪽으로. 그러면 얘는 된 거야. 이렇게 눌러줘. 눌러줘. 잘 들어가게. 반대쪽도 이렇게 붙여. 붙이고 이쪽이 광대, 그지? 이렇게 넣을 거니까 광대가 이쪽에 있어야겠지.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야겠지. 얘를 이쪽으로 넣어야겠지. 빼. 자, 이렇게 빼놨지. 그리고 잘 끼면 돼. 이렇게 해서 얘는 요 튀어나온 부분 있지? 여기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돼. 그래서 먼저 이 스트랩을 여기다가 끼워서 빼는데 얘도 잘 들어가게 해야 된다. 그 가죽도 이렇게 가죽까지 나왔지? 그 상태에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줘. 이렇게 방금 탁 삭 하면서 들어갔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그리고 뒤에 이렇게 눌러줘. 눌러주면 삭 뭔가 홈에 들어가는 것처럼 삭 들어가거든? 들어간 거야. 그러면 이렇게 올려주고 머리가 이렇게 되는 거야. 뒤통수 있는 쪽이 더 긴 거 넣으면 되고, 요 노란 색깔을 여기 이쪽에 보이지? 요 하얀 색깔 여기다가 끼우는 거야. 네 군데 다 있어. 그냥 보면 있어. 있으니까 끼우면 돼. 여기 뒤통수 보면 이 뒤통수 쪽에도 여기 흰 색깔 있지? 여기다가 딱 소리 나게 껴주면 돼. 짠, 이렇게 완성. 이제 바깥쪽을 한번 해볼게. 자, 오른쪽이라고 써있고 요 커버도 이쪽에 보면 오른쪽이라 써있지. 요 노랑 색깔 부분이 요 끝에 위치하게 하고, 끝에 위치하게 하고, 요쪽 예, 방금 팍 소리 났지? 두 개를 홈에 끼워. 잘 끼워졌지? 이 상태로 얘를 요 밑에 홈이 깊은 홈 요쪽을 먼저 이렇게 끼워준 뒤에 요쪽 요 홈을 살짝 눌러주기만 하면 탁 소리 나면서 껴진다. 이거 뺐던 거 스크류 나사를 손으로 일단 먼저 돌려. 손으로 돌려도 안 돌아갈 때까지 돌려. 500원짜리 써서 돌려줘. 그리고 눌러주면서 돌려. 얘도 눌러주면서 돌려. 그러면 완성! 자, 우리가 이렇게 세척을 해봤는데 사실 이거 <laughs> 하나씩 다 떼야 되고 너무 불편하고 힘들고 번거롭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내가 옛날에 쓰던 거, 옛날에 스쿠터 타고 다니면서 산 게 있는데 라이딩기어 클리너 한 4년이 넘었어. 그래서 사실 이걸 써도 되는지까지는 모르겠어. 이게 잠깐만, 제조 연월밖에 없고, 어쨌든 자연에서 유래한 피톤치드와 아쿠아 향으로 각종 냄새를 탈취하여 상쾌한 라이딩기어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다 라고 적혀져 있고, 사용 방법은 흔들어주고 제품 등에 충분히 도포해준다. 버블이 각종 오염을 흡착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10초에서 30초 정도 극세사 천으로 세정액을 닦아주고 환기 잘 되는 곳에서 1시간 이상 자연 건조를 하면 되는 그런 제품. 제조 연월이 2021년 5월 17일이야. 요거를 사용해서 헬멧을 좀 닦아보도록 할게. 다이소에서 극세사 사왔고 흔들어줍니다. 자, 일단 냄새가 한번, 그냥 안 좋은 냄새 나고. 자, 뿌립니다. 이렇게 뿌려주고 30초. 소리. 이제 닦아보도록 할게. 하나 더 쓰고. 이게 하고 나면 엄청 축축해져. 축축해져서 확실히 아, 말려야겠다라는 생각이 확 들고, 와, 이거 흰색에다가 닦으니까 이게 티가 확 나네. 한 번 더 해볼까?
그냥 있는 거 안 쓰면 너무 아깝잖아. 있는 거 써야지. 그래서 진짜 뭔가 세척이 된 거 같은 느낌? 일단 그리고 향도 이 피톤치드 향이 굉장히 강하고 알코올 향도 강해서 아, 이거 뭔가 세척했다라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향이야, 향이. 이게 진짜 세정력이 뭐 있고 그런 거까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 향은 확실하다. 이렇게 내피는 이렇게 해서 닦아줬고 끝! 내피 끝! 이제 이 젖은 걸로 외피 한번 닦아볼게. 오, 좋은데? 잘 닦이는데? 근데 되게 잘 닦이네. 근데 이 쉴드 같은 경우에는 약품 써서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와, 야, 이거 대박 잘 닦여. 이거 대박이야 이거. 자, 아까 내가 그렇게 고생을 해서 물로 다 분해 세척을 한 헬멧, 그리고 <laughs> 이거는 클리너를 사용해서 딸깍 30초 기다렸다가 닦은 거. 야, 이거 진짜, 이거는 뭐 선택은 뭐 본인의 몫인 거지. 만약에 나는 약품을 써서 그냥 빠르게 하는 게 좋다 하면은 뭐 약품을 써서 빠르게 닦는 거고, 아니면 나는 좀 내가 그 마음이 편하고 싶다, 내가 직접 닦고 싶다, 확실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뭐 물로 하는 거고, 어떤 게 더 세정력이 좋냐라고 한다면 그거는 뭐 난 모르겠고, 어쨌든 이렇게 두 가지 하고 얘 또 1시간 이상 말려줘야 되니까 말려주고, 일단은 닦인 거를 좀 보자. 보여줄게. 이게 아까 요쪽 부분에 얼룩이 좀 많았거든. 요거는 스크래치고 요것도. 근데 얼룩이 어쨌든 닦으니까 사라졌고 안에 향도 좋고. 와, 근데 내가 지금 이거 계속 닦고 있거든? <laughs> 이거 봐. 와, 미쳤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그냥 갈아야 돼. <laughs> 확실한 거는 이게 내가 갈아서 이제 내가 쓰다가 이렇게 더러워진 거는 뭐 내가 한 거니까 어쩔 수 없는데, 이게 남이 쓰던 거를 이렇게 쓰려니까 느낌이 굉장히 안 좋네. 그리고 이 쉴드 자체는 이 알코올 성분이 들어간 걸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딱히 뭐 물로 세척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극세사로 한 번만 싹 닦아주면 완성! 얘도 말려줄게. 자, 좀 써볼게. 얘를 벌려서 넣어.
자, 이거는 그 라이딩 기어 세척 용품으로 세척한 거. 근데 향은 얘가 확실히 좋다. 얘는 물로만 해서 그런지 약간 그 뭐라 그러지? 땀 냄새 같은 냄새가 좀 나는데 얘는 확실히 많이 사라졌네. 뭐 얘도 한번 써볼까? 라이딩기어 클리너를 한번 써야겠네. 이게 냄새 때문에 안 되겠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한번 해줘야 돼. 뭐 1시간 이상 또 말리고 하면 되니까 내가 봤을 때는 해줘야 돼. 이게 냄새가 약간 무시할 수가 없어. 확실히 <clears throat> 품이라 그런지 숨 쉬면 죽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너무 따가워. 이거는 약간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내가 느끼기에는 엄청난 세정 능력이 있다기보다는 약간 그 향을 없애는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물론 닦으면 이게 막 검은 게 나오는데 이게 내피가 원래 검은색이라 검은 게 나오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렇게 안 하는 것보다는 해주는 게 좋고, 어차피 뭐 바로 헬멧을 쓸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말려주면 또 좋을 것 같아. 말린 뒤에 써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확실히 향이 세긴 세네, 약품. 오케이, 이렇게 해서 헬멧 세척은 끝. 와, 이거는 진짜 두 번은 못할 짓 같은데? <laughs> 이건 진짜 두 번은 못할 짓 같다 이거. 야, 이거 너무 너무 힘들다.